사람의 인생에는 크고 작은 문제와 걸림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는 무엇이며 걸림돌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문제와 걸림돌에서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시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문제와 걸림돌을 잘 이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문제와 걸림돌을 도리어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걸림돌을 디딤돌로 삼고 장벽과 강을 건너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호와는 사랑하는 자에게 시험을 주시되 피할 길을 주시고 또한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게 문제와 걸림돌이 있느냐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그 걸림돌 앞에 믿음이 있느냐, 그 걸림돌을 디딤돌로 삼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리천정을 깨고 세계 영향력의 여성 인물로 선정된 신시아 커지의 걸림돌을 디딤돌로 삼아라고 하는 책은 전 세계 십삼 개 언어로 번역되어 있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책에 소개되어 있는 프란시스코 부쇼 닥터를 소개합니다. 이 프란시스코 닥터는 이십칠 세의 나이에 성형외과 레지던트였습니다. 몇 년 후에 그는 전문의가 되어서 병원을 개설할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십구일 그가 사는 샌프란시스코에 팔 점 일 강력 대지진이 일어나서 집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무너진 집에 묻혀서 사 일 만에 기적적으로 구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오른손이 잘려 나갔습니다. 오른손의 손가락 네 개가 회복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외과 의사의 레지던트가 오른손 손가락이 없다. 그는 외과 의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외과 의사를 하고자 하는데 어떻게 할꼬? 그는 자기의 발가락을 오른손의 손가락으로 이식을 하였습니다. 발가락을 손가락처럼 움직일 수 있도록 그는 피나는 재활을 하게 됩니다. 그는 마침내 전문의가 되었고 그리고 수많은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서 무료로 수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믿음과 강한 열정이 역경을 극복하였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많은 문제와 장애물을 만난다. 그러나 믿음과 열정만 있으면 극복할 수 있다. 열정은 반드시 꿈을 실현하게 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울이 삼 차 전도를 마치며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기다렸습니다. 이때 바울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선생님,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음을 피할 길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죽는다 해도 예루살렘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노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졌습니다. 대제사장에게 많은 고문을 당하고 그리고 총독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 앞에서 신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총독과 왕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그 예수가 누구인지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때 바울의 말을 듣는 총독 베스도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구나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바울은 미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눈에 바울을 보았을 때 바울은 예수에게 미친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오랫동안 한 가지 일에 몰두하여 경지에 오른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는 고수, 달인, 장인이라 하고 요즘에는 레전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는 한 분야에서 전문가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높은, 더 깊은 한 단계가 있는데 그것이 누구입니까? 광인입니다. 광인은 문자 그대로 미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광인은 미쳤다고 할 때에 정신병으로 미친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옳다는 일에 완전히 몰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다. 자기의 생명까지도 드리고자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광인입니다. 이것을 주 안에서 저는 거룩한 열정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우리는 총체적으로 모든 분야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치는 불안하며 경제는 파탄 지경입니다. 한국교회도 위기에 처했습니다. 한국교회가 신뢰를 잃어버리며 성령 없는 종교로 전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기력한 종교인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소개된 라오디게아 교회는 오늘 현대교회의 모습입니다. 거룩한 열심, 거룩한 열정을 잃어버렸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상업 중심지로 현 지명은 터키의 베니질리 시입니다. 이 라오디게아는 외부의 환란도 있지 않았습니다. 이단이나 교회의 부도덕한 배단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신앙이 미지근하고 무기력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버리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열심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사백구십사 년 지중해 반도를 휩쓴 대지진으로 라오디게아 교회가 무너졌고 라오디게아 도시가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현대의 신학자들은 현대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 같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외형은 크지만 거룩한 열정을 잃어버린 교회입니다. 우리도 거룩한 열정을 회복하지 못하면 버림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열정을 회복해야 되는데 거룩한 열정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첫째, 자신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은 자기 자신을 알지 못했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성경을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이만큼 하면은 신앙생활을 나는 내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이 모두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보시기에는 아닙니다. 너는 성령을 소멸해버렸고 무기력한 교회, 무기력한 종교인이 되어져 버렸다고 예수님은 그렇게 책망하시는 겁니다. 앤서니 드 멜로의 종교 박람회 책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인도의 저명한 철학자 하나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철학자로 인생이 무엇인가, 사람이 살아있는 건 무엇이고 죽어있는 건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을 명쾌하게 쉽게 가르쳐 줘야 되는데 자기는 거기에 대해서 쉽고 명쾌하게 가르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철학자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인간의 삶은 무엇인가, 인간의 죽음은 무엇인가, 삶과 죽음의 차이는 무엇인가, 이걸 골몰하게 생각하는데 명쾌한 답이 없습니다. 그가 이제 결단을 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찾기까지 식음을 전폐하겠다.
아내가 밥을 해주는데 밥을 먹지 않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당신 왜 밥을 먹지 않느냐고. 그랬더니 그 철학자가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도무지 지금까지 삶이 무엇이며 죽음이 무엇인지, 삶과 죽음의 차이가 무엇인가를 내가 알지 못하고 이걸 알기까지 내가 먹지 않겠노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그 아내가 고개를 까우뚱하더만 그 철학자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어렵습니까? 산 것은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죽은 것은 차갑고 빳빳합니다. 철학자도 아닌 아내는 설명합니다. 살아있는 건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죽은 건 차갑고 빳빳한 것입니다. 이 철학자는 아내에게서 놀라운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단순한 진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살아있는 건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러나 죽어있는 건 차갑고 빳빳하는 것입니다. 체온과 면역력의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일 도가 떨어지면 면역력의 삼십 퍼센트가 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일 도가 올라가면 면역력은 다섯 배가 향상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하려면 따뜻해야 합니다. 속이 따뜻해야 하고 손발이 따뜻해야 합니다. 마음이 따뜻해야 합니다. 그의 영혼이 따뜻해야 합니다. 교회도 따뜻한 교회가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입니다. 추운 겨울에 모닥불을 지피는 사람들은 불 곁으로 모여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과 사랑으로 따뜻한 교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교회가 따뜻해야 새가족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교회가 성도들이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자신들의 외형적인 것으로는 대단한 신앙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소멸해 버렸습니다. 차가워졌습니다. 냉랭해졌습니다. 빳빳해졌습니다. 거룩한 열정을 잃어버렸습니다. 종교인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이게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 오늘 현대교회의 모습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성에, 여러분의 신앙의 온기는 있습니까? 여러분의 성령은 얼마나 충만한 것 같습니까? 제가 아는 지인은 서울을 다녀오다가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서울을 다녀오다가 이제 내려오는 길에 자동차가 주유하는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주의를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그러나 상식적으로 주유 경고등이 켜져도 사십 킬로미터까지는 갈 수가 있다고 생각되는 겁니다. 그래 이제 가다가 고속도로를 진입하기 전에 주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고속도로를 향해서 가다가 주유소를 찾지 못하고 고속도로로 진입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불안했습니다.
그래 가장 가까운 주유소가 휴게소가 얼마나 떨어졌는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 사십 킬로미터는 갈 수 있으니까 이십오 킬로미터의 휴게소는 갈 수 있겠다 생각하고 가는데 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야 할 고속도로가 정체되기 시작합니다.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로 가기 시작합니다. 불안해졌습니다. 이러다가 자동차가 멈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좀 더 아끼고자 모든 전자장치를 다 껐습니다. 난방도 껐습니다. 얼마나 추운지 모릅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휴게소를 얼마 남겨놓고 자동차는 멈춰버렸습니다. 추운 겨울날 자동차를 한쪽으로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보험사에 전화를 해서 기름을 가져오는데 시간이 세 시간, 네 시간이 소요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어려웠던지. 자동차에 기름이 떨어진 줄 모르고 고속도로 진입했다가 큰 낭패를 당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게 성령은 얼마나 충만한지, 내 믿음의 열정은 얼마나 충만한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믿음이 떨어졌다, 성령을 소멸해버렸다, 연약했다, 그러면은 작은 것에도 낙심하고 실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육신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작은 바이러스에도 건강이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시험에도 작은 문제에도 쉽게 넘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열심, 거룩한 열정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열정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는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발라 보게 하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 무엇입니까? 영안을 가지라고 하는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전부가 아닙니다. 영적 세계를 보는 믿음의 눈을 가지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의 눈에 보이는 만큼 살기 때문입니다. 영안이 없는 사람은 육적인 것만 바라보고 쫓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영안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하루살이는 왜 하루살이입니까? 하루만 살다 죽기 때문에 하루살이입니다. 하루살이는 내일이 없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내일을 준비하지 못하고 하루살이처럼 사는 사람들이 허다히 많습니다.
여러분이 하루살이에게 물어보실랍니까? 하루살이야, 오늘은 힘들고 바쁘니 내일 하자. 그러면 하루살이가 뭐라 하겠습니까? 미친놈, 내일이 뭐야? 내일이 어디가 있어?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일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하루살이와 같습니다. 보이는 것 이상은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가 보는 것만큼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이다. 내가 주고자 하는 것은 세상의 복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받을 상급이며 축복이다. 내가 고쳐주고자 하는 것은 질병만이 아니라 너희 영혼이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럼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기들 욕심껏 다투었습니다. 예수님 왕이 되면 내가 우편과 내가 좌편에 앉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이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고 있습니까? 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에서 아람 왕의 작전을 이스라엘 왕이 다 알고 대처했습니다. 하루는 아람 왕이 신복들을 불러놓고, 이상하다, 우리의 전략이 어떻게 이스라엘 왕이 다 알고 대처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간첩이 내통하는 자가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때 아람 왕의 신복 하나가 왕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폐하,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엘리사의 선지자는 하늘의 비밀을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까지도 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아람 왕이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은 엘리사를 먼저 잡고 전쟁을 해야지, 엘리사를 잡지 않고 어떻게 전쟁을 해서 이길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를 잡으려고 아람 왕이 군대를 다 동원해서 엘리사가 살고 있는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엘리사의 종이 아람의 군대가 자기의 도단성을 포위한 걸 보고 놀랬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아람의 군대가 우리 마을을 완전히 포위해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엘리사가 그 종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의 군대보다 많으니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사가 그 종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 종에게 영안이 띄어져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안을 가지고 보았더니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들이, 하늘의 군대들이 도단성을 지키는데 아람의 군대의 숫자보다 더 많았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아람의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십시오. 아람의 군대의 눈이 어둡게 되어졌습니다. 자중질환이 일어나서 죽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승을 하였습니다. 영안이 열린 사람은 믿음의 눈이 있습니다. 영안이 열린 사람은 하늘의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영안이 열린 사람은 하늘의 군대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보는 만큼 믿고 보는 만큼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교회를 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성도를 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범사를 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이 있어야 거룩한 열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열심을 내어서 회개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했습니다. 그들의 죄가 있고 그들의 약함이 있고 실수가 있다 해도 예수님은 사랑했습니다. 사랑하기에 예수님이 책망하는 것입니다. 네가 열심을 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오디게아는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는 물이 좋지 않았습니다. 북쪽 히에라폴리스의 온천이 라오디게아까지 내려오는데 이삼십 킬로미터 반나절이 되어서 라오디게아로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온천물은 미지근한 상태로 오게 되고 물은 이제 더러워져서 쓰기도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 그 라오디게아 온천물을 가지고서 비유를 들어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미지근한 온천물, 미지근한 물, 이걸 어디에 쓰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너의 신앙의 영성이 미지근하여 너를 어떻게 쓰겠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현대교회, 오늘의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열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성령을 소멸해버렸습니다. 미지근한 상태에 있다고 하면은 너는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책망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무슨 근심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 걱정이 무엇입니까? 바울에게는 일평생 큰 근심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질병을 가지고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도 힘들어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내가 그리스도 고난에 동참하는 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였습니다. 그러한 바울에게 큰 근심이 두 가지 있다고 고백합니다.
첫째는 교회에 대한 염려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사랑하며 염려하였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는 죽음도 각오하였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는 자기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는 교회였습니다. 바울에게 한 가지 염려는 교회였습니다. 또 한 가지 바울에게 큰 근심은 구원받지 못한 형제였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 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하였습니다. 내 형제가 구원받지 못한 것, 내 친척이 구원받지 못한 걸 가지고 오늘 또 내가 염려하고 근심하는데, 내 형제가 내 친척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고 하면 나는 목숨도 내놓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더라도 나의 소망은 내 친척, 내 형제들이 구원받는 것이라고 바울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모세도 거룩한 근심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십시오 하고 모세가 탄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내 백성들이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면 나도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가겠습니까? 내 이름도 하늘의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달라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바울이나 모세나 그들의 염려와 그들의 열심은 무엇이었습니까? 생명까지도 귀하게 생각지 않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교회요, 형제와 친척과 백성들의 구원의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일에 거룩한 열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자 자기 백성이 되게 하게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은 내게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친백성을 삼고자 그리스도가 죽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피조물로서 경배하는 것, 이게 가장 선한 일입니다. 내 가족과 구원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 가족과 친척을 구원하는 것이 가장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한 가장 선한 일입니다. 이 선한 일에 우리는 거룩한 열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남문 가족 여러분, 내 신앙의 영성, 우리 가족들의 교회 생활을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안일과 게으름, 약함과 부족함, 불신과 회의, 불평과 원망의 자리에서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예배와 기도 생활, 봉사와 섬김의 생활, 전도와 헌신의 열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거룩한 열정을 회복하는 거룩한 순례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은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강건할 수 있다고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거룩한 열정을 회복하는 거룩한 순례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총체적으로 위기에 처했습니다. 정치도 경제도 우리의 영성의 신앙생활까지도 우리가 위기에 처해가고 있음을 깨닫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을 소멸해버렸고 거룩한 열정을 잃어버렸고 무기력한 종교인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며 우리가 거룩한 열심을 회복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안일과 게으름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불신과 의심에서 일어나게 하시며 불평과 원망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열정을 회복한 거룩한 순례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